그리스 신화에는 특별한 괴물들이 가득하지만 키메라는 그 중에서도 가장 용맹한 자조차 등골이 오싹할 만큼 두려운 존재로 손꼽힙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사자의 몸에 염소의 머리와 용의 머리가 달렸고 꼬리 끝은 뱀으로 되어 있는 괴물의 모습을 말입니다. 하지만 이 기괴한 외모만이 키메라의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이 괴물은 불을 내뿜으며 가는 곳마다 모든 것을 파괴했습니다. 마치 신들이 원하기만 한다면 누구라도 공포에 떨게 할 수 있는 존재를 만들어 보인 것 같았습니다. 키메라의 기원 또한 매혹적이면서도 무섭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키메라는 그리스 신화 역사상 가장 위험한 존재였던 티폰과 에키드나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었습니다. 티폰은 순수한 파괴의 폭풍으로 묘사되는 거대한 괴물이었고, 괴물들의 어머니라 불렸던 에키드나는 반은 여자이고 반은 뱀이었습니다. 이 두 존재의 결합은 신화 속 가장 무시무시한 괴물들을 탄생시켰고, 키메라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배경을 가진 키메라가 혼돈과 파괴의 화신으로 자라나 리키아 지방을 공포에 빠뜨리고 인간과 신들 사이에서 전설로 자리 잡게 된 것도 결코 놀랄 일이 아닙니다. 키메라를 이야기할 때 자연스럽게 같은 부모를 둔 다른 괴물들, 즉 히드라와 케르베로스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들 역시 티폰과 에키드나의 자손입니다. 형태와 역할은 서로 다르지만 이 괴물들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두 혼돈과 길들여지지 않은 자연의 힘을 상징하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각 괴물은 영웅들에게 저마다 독특한 방식으로 도전 과제를 던졌고 세상의 질서를 가져오기 위해 반드시 극복해야 할 시련을 상징했습니다. 키메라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유명한 영웅 중 하나인 벨레로폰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괴물과 맞서는 일은 결코 쉬운 임무가 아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키메라는 불을 뿜는 맹렬함으로 리키아 지방을 공포에 떨게 했고 마을과 농장, 가축들을 파괴했습니다. 리키아의 왕은 이 위협에서 왕국을 구하기 위해 벨레로폰에게 키메라와 싸우도록 명령했습니다. 사실 왕은 벨레로폰이 자신의 동생과 적대 관계였기 때문에 영웅이 이 불가능한 임무에서 죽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키메라를 물리치기 위해 벨레로폰은 아테나 여신의 도움으로 길들인 날개 달린 말 페가수스의 힘을 빌렸습니다. 페가수스에 올라탄 벨레로폰은 키메라의 치명적인 불길이 닿지 않는 상공에서 공격할 수 있었습니다. 전투의 결정적인 순간은 벨레로폰이 끝이 납으로 된 창을 사용할 때 찾아왔습니다. 그는 창을 정확히 키메라의 입속으로 던졌고 괴물의 불길이 납을 녹여 목구멍을 막으면서 결국 키메라는 질식하여 죽고 말았습니다. 이 승리는 벨레로폰의 용기와 지혜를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을 뿐 아니라 페가수스가 필수적인 동료로서 입지를 확고히 하게 되었습니다.
날개 달린 말 페가수스는 영웅과 신들 사이의 연결을 상징하며 불가능해 보이는 장애물을 극복하는 힘을 나타냈습니다. 키메라를 물리친 일은 벨레로폰의 가장 위대한 업적 중 하나로 자리 잡았고 그를 전설적인 위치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가장 위대한 영웅들조차 비극을 맞을 수 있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벨레로폰 역시 자만심으로 인해 결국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키메라 신화를 설명하는 흥미로운 관점 중 하나는 이 전설이 탄생한 리키아 지역의 지리적이고 자연적인 특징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불을 내뿜는 괴물 이야기는 이 지역에서 자주 발생했던 산불과 같은 자연재해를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설이 있습니다. 화산 지역에 위치한 리키아에서는 땅속에서 새어나오는 가연성 가스가 자연 발화하여 지표에서 불길이 솟아오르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고대 사람들은 이런 자연 현상들을 그 지역에 사는 무시무시한 괴물의 징후로 이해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키메라의 상징성은 단지 그 괴물스러운 모습과 파괴적인 행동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키메라는 순수한 혼돈 그 자체이며 서로 조화되지 않는 특성들이 결합하여 논리와 자연의 법칙에 반하는 존재를 만들어냈습니다. 힘과 왕권을 상징하는 사자의 몸은 희생과 전언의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는 염소의 머리와 뚜렷한 대조를 이루고 있으며 뱀의 꼬리는 보이지 않는 위험과 배신을 암시합니다. 이처럼 상반된 요소들이 혼합된 모습은 완전한 무질서, 즉 어떤 규칙이나 기준도 따르지 않는 위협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키메라는 경계를 넘었을 때 발생하는 위험을 상기시킵니다. 이 존재는 예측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는 성질을 지니며 인간이 미지의 것에 대해 느끼는 본능적인 두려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키메라 신화와 성조지의 용 이야기는 흥미로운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벨레로폰이 리키아 지방을 구하기 위해 키메라와 맞섰던 것처럼 성조지도 위협받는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 용을 물리친 영웅으로 묘사됩니다. 두 이야기에서 괴물은 단지 물리적인 위험을 나타내는 존재일 뿐 아니라 반드시 제어되어야 할 혼돈의 힘을 상징합니다. 용이 불과 파괴의 이미지와 연결되는 모습은 불을 뿜어 주변을 황폐하게 만들었던 키메라의 묘사와 매우 유사합니다. 두 영웅 모두 흰 말을 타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벨레로폰에게 페가수스는 키메라를 물리치게 한 핵심적인 동료였고 성 조지 또한 자신의 흰 말을 타고 자주 묘사됩니다.
그리스 신화가 초기 기독교 문화에 미친 영향은 성 조지와 같은 이야기의 탄생에도 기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대의 신화는 새로운 종교적 가치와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재해석되었으며, 영웅과 괴물 간의 투쟁은 악의 세력에 맞서는 믿음과 용기의 비유로 바뀌어갔습니다. 따라서 두 이야기의 배경과 의미는 다르지만 키메라와 성조지의 용은 모두 혼돈과 악에 맞선 투쟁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공유합니다. 다른 문화와의 유사성을 통해 혼종 생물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널리 퍼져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신화에 등장하는 안주는 키메라와 비슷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거대한 새의 몸에 사자의 머리와 독수리의 날개를 가진 안주는 신들의 질서에 도전하는 혼돈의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키메라처럼 안주 역시 니누르타라는 영웅에게 쓰러지게 되며, 이는 혼돈에 대한 질서의 승리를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안주와 키메라의 다양한 동물을 결합한 모습은 자연이나 영적 힘을 이해하기 어려웠던 고대 문화가 이를 의인화하려는 시도를 반영합니다. 키메라가 불과 파괴를 상징했다면 안주는 폭풍과 신적 권력의 상징이었던 운명의 서판을 훔치는 행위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현대 과학 역시 키메라에서 영감을 받아 이 이름을 혼종 현상이나 유기체를 설명하는 용어로 사용합니다. 유전학 분야에서 키메라라는 용어는 서로 다른 유전적 기원을 가진 세포를 포함한 유기체를 지칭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는 드물게 배아가 성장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융합하는 경우도 있고 생명공학 연구를 통해 인공적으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연구자들은 질병 연구와 치료제 개발을 위해 인간의 세포를 다른 종의 세포와 결합하여 실험실에서 키메라를 성공적으로 만들어낸 바 있습니다. 과학적 키메라는 윤리적이고 철학적인 질문도 제기합니다. 특히 유전공학 분야에서는 의학적 목적으로 키메라 배아를 만드는 실험이 자연과 인공 사이의 경계, 그리고 살아있는 존재의 정체성을 정의하는 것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킵니다. 키메라는 수세기에 걸쳐 신화의 경계를 뛰어넘었습니다. 고대의 이미지 속에서 혼돈과 예측 불가능성을 상징했던 키메라는 현대 과학에서는 생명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영감의 원천으로 자리 잡으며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끝없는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